얘기 좀 해보지. 첫 여행을 어디로 갈지. 너의 첫 여행 이제 출발할 시기가 얼마 안 남았어.
몰디브?
몰디브?
첫 여행지가? 몰디브는 왜 가고 싶어? 왜 1위가 된 거야?
예쁘니까.
그럼 또 하나 후보지. 중국. 중국. 어때? 우리의 첫 여행지로? 오케이야?
오.
첫 여행지를 중국 가서 아빠한테 여행을 시켜달라 그래. 중국에 대해서. 중국 가서 아빠한테 여행을 시켜달라 그래. 좋아?
오.
아빠 중국말 잘하니까 민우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민우가 빨리.
근데 왜 아빠는 중국 사람이야?
그러니까 민우가 빨리.
근데 왜 아빠는 중국 사람이야?
너는 왜 한국 사람이야?
근데 원래 나랑 같이 살지 않았어.
같이 살았지. 그랬지.
근데 왜 중국으로 갔어?
같이 안 사니까 중국 가지. 아, 이제 질문에 설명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을 짚어서 하니까.
좀 준비를 하게 되겠다. 이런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답을 해야 될지.
저 혼자 시뮬레이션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예상 밖에 왜 중국 사람이야?
그렇지. 질문의 난이도가 높아졌지.
전 물어보기 전에 제가 먼저 얘기했어요.
아,
엄마랑 아빠랑 너무 사랑해서 결혼을 했고 너는 축복같이 우리한테 찾아와줬다.
교과서네.
네, 근데 더 서로 행복하기 위해 많이 웃고 행복하기 위해 따로 살기로 결정했다. 하지만 왕식이랑 강식이를 사랑하는 마음은 똑같다. 예전보다 더 커졌다. 너와 아빠의 관계는 변함이 없다. 그러니까 넌 언제든 아빠랑 행복하게 지내고 단 엄마랑 같이 살면서 이제 그렇게 할 것이다. 했더니 그냥 자연스럽게.
어.
근데 정음 씨는 진짜 너무 씩씩하고 너무 멋있어요.
씩씩하지 않으면 어떡해요.
아, 왜 또 그래?
우리 아빠 안 본 지 벌써 꽤 됐어. 4월 달에 만났으니까 꽤 됐어. 봐야 되지 않아? 보고 싶지 않아?
4?
응?
응.
보고 싶지, 아빠.
응.
그렇지.
아빠는 중국에 계셔요.
중국에 계셔요?
제가 7살 때는 그때는 본 적이 없었어요. 그 뒤로. 한 4월 때쯤 봤나 이래요.
오.
<gasps>
어이구.
헤어지고 첫 만남인 거죠. 1순위는 민우기 때문에 아픔 뭐 그런 거? 잠깐 접어도 돼요. 잊어버리면 돼요. 그냥.
나한테 끝난 인연이지만 아이한테는 끝날 수가 없는 인연이잖아, 아빠는.
아, 정말 엄마들은 마음이 정말 깊어져야 될 것 같아.
언니, 근데 깊은 사람이 엄마가 되는 게 아니라 키우다 보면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우리가 아이를 키우는 게 아니라 그 아이들이 우리를 진짜 키우는 거지.
살려고 엄마를 만들어 놓는 것 같아.
보고 싶다고 얘기를 해서 그러면 아빠를 오라고 하자. 그래서 성사가 된 거예요.
어머!
아유, 얼마나 재밌을까.
너무 예쁘다. <gasps> 와.
어.
얼마나 좋아.
저를 닮았다고 하면서 키웠는데 아빠랑 있으면 또 분위기가 비슷해요.
근데 대화는
대화는 번역기가 좋아요.
번역기가 좋아서.
번역기로 했고 아이가 이제 유치원 때부터 자기가 이제 중국어를 배워야 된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자기가 꼭 해야 되는 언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오랜만에 봤는데 너무 훌륭하게 잘 키워서 아빠가 고마웠겠네.
네, 나중에 그래서 헤어질 때 저한테 고맙다고 그러더라고요. 너무 이쁘게 키워줘서 고맙다고.
그렇지.
제가 속상했던 게 그 예쁜 과정 있잖아요. 아기가 크는 예쁜 과정을 나만 본다는 게 너무 영원히 그 기억은 나만 하는 거죠. 그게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저는 반대로 아, 너무 이쁘다. 이걸 나만 보다니 멜롱 약간 이래. 너는 못 보지.
이렇게 다를 수가 있구나.
와.
헤어지는데 아빠! 그러더라고요. 잘 가!
오.
엄마 가자. 깜짝 놀랐어요, 저.
오.
그리고 가면서 배고파. 그냥 바로 일상으로 돌아가더라고요. 그게 너무 너무 아이한테 고마웠어요. 그게.
진짜 구김살 없이 잘 자라서 그런 것도 있고 민우가 엄마가 마음 아파할 거를 아는 거야.
맞아.
진짜로. 안다니까. 본능적으로.
근데 아까 중국 얘기할 때도 약간 조심스러운 느낌 있잖아요. 민우한테서 이렇게 중국 얘기하고 아빠 얘기할 때 약간 조심스러운 부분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속이 진짜 깊은 아이고 뭔가 느끼고 있나 봐.
깊은 거지.
느끼죠.
그러니까 제가 더 빨리 만나지.
왜 울어?
근데 속이 깊은 아이로 자라는 것도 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럼. 그렇지.
그게 남들 눈에는 막 안쓰럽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 너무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한테는 결핍이라는 게 아빠라는 존재잖아요. 근데 결핍 없이 크는 아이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 결핍은 제가
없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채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본인이 좀 스스로 극복을 해나가는.
아유, 아주 아주 그냥
단단하다. 아, 단단해.
민우 같이 살고 싶으면 같이 살아도 돼, 민우는. 같이 살아도 돼, 민우는.
엄마가 중국으로 가.
엄마가? 아빠랑 같이 살아? 그거 안 된다니까. <laughs> 그건 안 되는 거야. 엄마가 안 되는 걸 선택했잖아, 그거를. 아직 저 부분까지 이해하기에는 어려워요.
그렇지.
그러니까 설명을 해줘도 아직은 다 받아들이기가 그래서 요 지금보다 조금 더 크면 왜 다 같이 살 수 없는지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왕식이는 왜 안 물어보지? 안 물어봐요.
너무 설명을 잘해줘서 미리.
알아들은 거 아니야?
그리고 지금도 지금 녹화할 때 식이는 아빠랑 야구 가 있고 나름 열심히 케어하고 있어요, 각자.
그래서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 엄마랑 아빠랑 민우랑?
응. 아빠랑 많이 이제 오래 떨어져 있으니까 보고 싶은데 중국에 있으니까 너무 멀어가지고. 아빠가 한번 그때 놀러 가서 아팠거든요. 아빠가 뭔가 힘들 때 도와줄 때가 보고 싶어.
어머.
뭔가 우리 집이 더 꽉 찬 느낌.
아빠가 이제 돌아가서 아팠어요. 만나고 가서. 이렇게 보호해주고 케어해주고 이런 거 참 좋아하거든요. 동물도 그렇고. 근데 아빠가 옆에 없어서 그걸 못 해준 게 좀 마음에 또 걸렸구나. 그런.
아우, 좀 저렇게 속이 깊어.
그래, 속이 너무 깊어.
어쩌려고 그래. 한 살 한 살 더 먹으면 쟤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어디까지 파고 들어갈 거니? 아, 우리 민우 어떻게 지켜줘야 되겠다. 이모가 지켜줘야 되겠다.
민우야,
왜?
자, 아빠.
어?
아빠한테 얘기해.
아니.
안 해?
엄마가 말해 오늘은.
왜? 말 나온 김에 인사하지 아빠한테. 안녕. 해피 추석 해. 해피 추석. 왜냐면 중국도 지금 추석 같은 명절이란 말이야. 아빠한테 해피 추석 해줘.
중추적快乐爸爸.
와.
그렇게 헤어지고 나서 바뀌었어요. 그날부터. 서로 사진 주고받고 영상 주고받고 음성 들려주고 이런 일이 좀 잦아졌어요.
좋다.
너무 잘했다. 이렇게 만난 게.
어? 아빠한테 답장 왔네. 어? 아빠한테 답장 왔네.
아파트?
아까 민우가 남겼으니까 아빠가.
야.
리오야, 中秋节快乐. 아빠는 보고 싶어요.
어머.
어우.
민우도 보고 싶어요 하긴 해.
보고 싶어요.
어이구.
떠났으면 좋겠다.
어?
민우야, 답장.
리오 파이팅아.
뭐라는 거야?
아빠도 파이팅.
알아들었지?
응. 알아들었어.
알아들었지?
하느님한테 요즘에 기도하는.
네.
말하기 싫은데.
비밀이야?
알려드릴게요. 제가 여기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가 늙지 않고 아빠도 늙지 않는, 할머니가 죽지 않는 소원이에요.
이야. 아이고. 이야.
언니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인데 민우 때문에.
늙지 마세요. <laughs> 절대로. 그 태어나면서 저의 그 시간을 다 아이한테 드렸거든요. 근데 내가 뭔가를 해서 제일 잘한 것 같아요. 네.
그치.
정말 나의 노력이 빛나게 해주는 게 이 아이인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일을 해서 사랑을 받고 그게 드라마가 막 인기가 많고 상도 받고 근데 이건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비교가 안 되지.
예.
그러니까.
그래도 상은 받고 싶다.
즐겨봐 E채널.